안녕하세요. 하루오분돈공부 하오돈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재개발 관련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재개발 구역도 구역마다 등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재개발에도 어느정도 급이 있어 본인의 금액에 맞는 금액과 재개발 단계를 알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재개발 단계는 크게 추진위 구성, 조합 설립인가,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철거, 일반 분양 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단계 단계마다 프리미엄이 존재해 초기 단계일수록 프리미엄은 작고 뒷단계에 갈수록 프리미엄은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런 프리미엄도 구역에 따라 큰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한남 재개발이나 성수 전략지구는 초기 단계라 해도 금액이 높을 것이고 여타 다른 재개발 구역들은 그에 비해 저렴한 프리미엄을 형성할 것입니다. 오늘은 한번 금액대별로 어느 정도 선까지 본인이 서울재개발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염두에 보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시드머니가 충분하다면 상급지로 투자하는 것을 권합니다. 재개발도 수요에 따라 사업이 빨리 진행되기도 하고 더 좋은 시공사와 함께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재개발을 잡는 것도 좋지만 되도록이면 좋은 구역에 투자해야 나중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재개발 공부를 하는 이들에게 편의를 위해 일 급지에서 오 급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일 급지 한남뉴타운, 성수전략지구, 서초구 방배재개발. 일 급지는 최소 십오억 이상 실투자금이 필요한 곳입니다. 먼저 조합설립 인가가 된 곳입니다. 성수 이 구역, 성수 삼 구역, 한남 사 구역, 한남 오 구역. 사업시행인가입니다. 한남 이 구역, 한남 삼 구역. 관리처분인가 단계입니다. 방배 오 구역, 방배 육 구역, 방배 십삼 구역. 이 급지 흑석 뉴타운, 송파구 마천 뉴타운, 성동구 행당 칠 구역. 최소 십이억 이상 실투자금이 필요한 곳입니다. 먼저 조합설립 인가가 된 곳입니다. 마천 삼 구역. 사업시행인가가 된 곳입니다. 흑석 구 구역, 흑석 십일 구역, 마천 사 구역. 관리처분인가가 된 곳입니다. 흑석 삼 구역, 행당 칠 구역. 삼 급지 노량진 뉴타운, 북아현 뉴타운, 중구 신당 팔 구역. 약 십억 이상 실투자금이 필요한 곳입니다. 조합설립인가, 노량진 일 구역. 사업시행인가가 된 곳입니다. 노량진 삼 구역, 노량진 사 구역, 노량진 오 구역, 노량진 칠 구역, 북아현 이 구역, 북아현 삼 구역, 신당 팔 구역, 그리고 관리처분인가가 된 곳입니다. 노량진 이 구역, 노량진 육 구역, 노량진 팔 구역, 노량진 구 구역. 사 급지 이문 휘경 뉴타운, 수색 증산 뉴타운, 청량리 재개발. 약 칠 점 오억 이상 실투자금이 필요한 곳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된 곳은 이문 사 구역, 청량리 육 구역, 청량리 팔 구역.
사업시행인가가 된 곳입니다. 증산 오 구역, 수색 팔 구역, 그리고 관리처분인가가 된 곳입니다. 이문 일 구역, 이문 삼 다시 일 구역, 수색 십삼 구역, 휘경 삼 구역, 그리고 청량리 칠 구역이 있습니다. 오급지입니다. 신림뉴타운, 장위뉴타운, 상계뉴타운, 미아뉴타운, 은평구 갈현 일 구역, 불광 오 구역. 약 오억 이상 실투자금이 필요한 곳입니다. 먼저 조합설립인가가 된 곳입니다. 상계 오 구역, 미아 구 다시 이, 미아 사 다시 일 구역, 장위 십사 구역, 그리고 사업시행인가 된 곳입니다. 상계 일 구역, 미아 촉진 삼 구역, 갈현 일 구역, 그리고 관리처분인가가 된 곳입니다. 장위 사 구역, 장위 십 구역, 그리고 상계 육 구역입니다. 빠진 구역들도 상당히 많은데 우선 뉴타운 중심으로 급지를 나눠봤습니다. 급지를 나눈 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평균 실투자금에 따라 나누었기에 해당 물건을 가지고 계신다고 너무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당연히 관리처분인가 단계나 철거 단계에 가까울수록 더 프리미엄이 비싸지는 경향으로 어떻게 보면 오류가 있는 자료이기도 합니다. 급수를 나눠보고 어느 정도 금액 선부터 본인이 접근할 수 있는지 고민해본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개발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핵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꾸준히 관련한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이런 부동산 공부를 하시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엄청난 정보들이 앞으로도 예정되어 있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오 분 돈공부 하우돈이었습니다.